쑥대머리 귀신 영용 정마곡방.
아, 우리 이 단계 사업을 완료함으로 해서 약 그 경제 유발 효과가 약 삼조 삼천억 정도 나고 고용 효과가 한 육천육백 명 정도 날 것으로 그렇게 현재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있고 우리 이제 김천 산업단지는 다른 지역과 달리 시에서 직영 개발함으로 해서 약 평당에 육만 원 정도 싸게 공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어떤 지역보다도 싸게 분양을 하고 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분양을 마쳤습니다. 삼 단계 지금 그 공사를 하기 위해서 선행 절차로 도시계획 변경과 또 투자 심사 이런 것을 지금 하고 있, 중입니다.
의정활동 펼치고 계시고 있죠. 김천시 의회 김병철 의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천육 년 민선 사 기 출범과 함께 앞으로 기업이 필요로 하는 산업용재의 원활한 공급을 위해 기존 공단과 연계하는 산업단지 조성을 장기적인 안목에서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기업체 입지 수요, 규모, 개발 여건 등을 고려하여 단계별로 적정 규모로 개발하라는 지시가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우선 일 단계로 어모면, 어모면 남산리 일원에 팔십만 평방미터, 약 이십사만 평 되겠습니다. 부지에 구백사십 원을 투입해서 공단 조성을 완료하고, 어, 이천십일 년 케이씨씨를 비롯한 십오 개 업체가 입주 가동함으로써 삼천백여 명의 일자리 창출과 육천이백억 원의 투자 효-, 유치 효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일 차 공단은 이미 마쳐서 거의 기업이 들어가 있고, 이 차 공단도 아까 우리 건설교통국장님께서 보고가 있었습니다마는 오십세 개 공기업이 도록되어 있는데 이미 열두 개 기업이 준공도 하기 전에 착공을 했고 여섯 개가 준공을 해서 가동 중에 있습니다. 나머지 기업들도 빨리 착공을 해서 다른 지역보다도 정말 훌륭한 일자리가 있는 그런 김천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뭐 우리 아까 우리 시장님 말씀하신 대로 사실 삼십육만 원 같으면 돈에서 굉장히 획기적인 그런 분양가입니다. 이렇게 분양가를 싸게 할 수 있었던 거는 그동안 우리 시장님이 결단을 내주셔가지고 우리 김천시가 막 직접 시행을 하고 또 공사도 어 직접 감독을 하고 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가능을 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뭐 우리 공사비도 어 우리가 굉장히 절감이 됐습니다만 또 공사 기간도 이게 사실 뭐 삼, 사 년에 이렇게 완공된다는 거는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보통 이게 절차를 통해서 이렇게 하면은 우리 민간이 할 때는 절차만 해도 몇 년씩 걸립니다. 우리 시장님께서 뭐 여러 가지 그런 판단력과 미래 예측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성이엔지 대표 한대규입니다. 제가 공장을 이전하려고 부지를 물색하던 중에 박보생 김천시장님과 관계자분들이 시화공단에 있는 저희 회사를 직접 방문하셔서 김천 산업단지를 홍보하시면서 사업하기 좋은 도시 일 위로 선정되었기에 김천을 한성이엔지 터전으로 생각하고 결정했습니다.
어, 일단 김천혁신도시하고 김천시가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십 분 안에 다 거리가 있기 때문에 정주 여건이 좋고, 어, 두 번째는 경부고속도로, 그 다음에 저 경부내륙고속도로, 그다음에 각종 고수, 국도가 잘 닦여 있어서 물류 환경이 상당히 이제 좋습니다. 기업 물류가 좋다라는 거는 결국 결과적으로 어떤 유통망을 형성하는 데 상당히, 어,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우리 김천 산업단지 이 단계 조성사업 준공을 십사만 시민과 더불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또한 산업단지 이 단계 사업의 준공이 있기까지 지역경제 활성화와 혼신의 노력을 기울여 오신 박보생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과 위험한 현장에서 애쓰신 공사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